이번 시간에는 복주머니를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삼각으로 크게 반을 접습니다. 펼쳐서 반대 방향도 삼각으로 크게 반을 접습니다. 접으신 다음에 다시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모두 방석 접기 해줍니다. 이렇게 세 곳만 방석 접기 해주시고 마지막 한 곳은 그대로 놓아주세요. 이렇게 세 면만 접어주신 다음에 옆으로 살짝 돌려서 위에 면과 밑에 면을 삼 등분으로 나눠줍니다. 삼 등분이 되게끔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 삼 등분으로 나눠주셨으면 돌려서 여기 접혀진 부분까지 밑에 부분을 양쪽으로 삼각으로 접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접어 올려주신 다음에 그대로 한 번 더 위로 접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접어 올려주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꼭지점이, 이 꼭지점이 만나게끔 한 번 더 접기선을 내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세요. 이렇게 접기선을 다 하셨으면 이제 접은 선을 펼치면서 중앙을 들어서 옆을 안으로 집어넣으시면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접기선을 바깥으로 빼주세요. 바깥으로 빼주시고 반대쪽도 중앙을 들어서 옆에 선을 안으로 집어넣으시면서 옆에 부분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밑에 부분까지 반을 접어주세요. 복주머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펀치로 구멍을 뚫어서 예쁜 리본끈을 달아주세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